안녕하세요. 빵하더 장군의 인천맛집 상륙작전입니다. 오늘은 40년 가까운 노포의 철판구이가 유명한 부대고기집을 다녀왔습니다. 노포와 역사가 있는 식당들이 많은 신포동 근처의 양지부대고기는 어떤 맛의 즐거움을 주는 곳인지 함께 가보시죠.
좁은 골목에 위치한 양지부대고기는 노포의 느낌이 물씬 납니다. 내부는 오래된 인테리어지만 지저분한 느낌이 드는 곳은 아닙니다. 일요일은 휴무일 때도 있으니 전화 문의해보고 방문하세요. 보통 부대찌개 집은 부대찌개가 메인인데 이 집은 모듬 철판구이가 메인입니다. 35,000원에 모듬 철판구이와 기본상 한 상이 차려졌습니다. 처음에는 35,000원의 가격이 비싸다고 느껴졌는데 나온 것을 보니 감자와 양파, 베이컨, 버섯, 햄, 그리고 소고기 스테이크가 큼지막한 게 비주얼 훌륭하고 가격 대비 구성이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바다 위에서 고기들이 구워지고 있으니 아주 향긋한 내음이 코를 자극합니다. 베트남 하노이 맥주거리에 3355 앉아서 쿠킹 오일 위에 마가린 바르고 고기와 해산물을 구워서 처묵처묵했던 기억이 납니다. 고기와 햄들이 어느 정도 익으면 이모님이 오셔서 고기를 잘라주십니다. 등심으로 보이는 이 소고기는 이곳에서는 스테이크로 불리는데 한국식 스테이크라 이렇게 가위로 잘라 소금장에 찍어 먹어야 제맛이죠. 고기를 다 잘라주시고는 이런 하얀 마법의 가루를 뿌려주고 가십니다. 아마도 한국식 스테이크이니 마늘 가루가 아닐까 싶습니다. 소고기는 육안으로 보기에도 등급이 높은 좋은 고기는 아닌 듯 보이지만 바다와 후추가 만나 소고기의 기름짐에 잘 녹아드니 내 배를 빵긋 웃게 만드는 맛이었습니다. 역시 고기는 고기입니다. 짭짤한 베이컨을 짭조름한 기름장에 찍어 먹으면 겁나 짜서 먹겠나 싶겠지만 짭짤함과 기름짐이 두 배가 되어 엄청나게 맛있는 반전의 맛입니다. 감자와 바다와 고기, 햄, 소세지 기름에 흠뻑 취해 노곤해질 때쯤 먹으니 고소함은 배가 되어 참 맛있습니다. 맥주 한 잔 생각이 간절하게 나는 맛이지만 이날 점심때 운전하고 온 거라 안구에 습기 차는 슬픔이 다가온 하루였습니다. 배고른 3인이 허겁지겁 먹으니 어느새 바닥을 드러내서 주문한 볶음밥 3인분. 이모님께서 김티를 볶아주실 때 제가 영상을 찍고 있으니 사장님께서 밥 개수를 물으시는데도 영상 방해될까봐 대답 안 하셔서 제가 대답을 했네요.
3개요, 3개.
배려심 넘치시고 밥도 맛있게 볶아주신 이모님 감사합니다. 잘 익은 김치에 버터기름, 소기름, 베이컨 기름 등 위아더 기름이 함께하니 그만 말해 뭐합니까? 안 봐도 비디오 뻔하디 뻔한 맛있는 맛이죠. 역시 한국 사람의 마무리는 밥이 돼야 한 끼 든든하게 먹었다 하지 않겠습니까? 기름짐에 탄수화물에 나 살쪄요 하고 볶음밥이 속삭이네요.
오늘도 위장에 기름칠할 수 있어서 행복한 하루입니다. 부대고기집의 마지막은 갬성 넘치는 야쿠르트 한 모금으로 마무리. 다음에는 구독과 좋아요 한 상태에서 만나요. 제발.
생각이 무조건 있어야 돼.